원장님, 저희가 남자친구한테 옮은 거죠. 저 남자친구와 싸워야 되는데 빨리 이거 뭔지 얘기해 주세요. <laughs> 막 이러거든요. 털에 균이 있고 여기서 균이 들어오는데 이거를 제거를 하니까 염증이 예방이 된다라고 홍보를 하는데 그런 분들 많아요. 검사 양성 나왔다고 문자가 가면은 흥분해서 문을 열고 원장님, 저희가 남자친구한테 옮은 거죠. 저 남자친구와 싸워야 되는데 빨리 이거 뭔지 얘기해 주세요. <laughs> 막 이러거든요. 그러면은 뭐 이거 성병 아니에요? 막 이러면 아니에요? 저 남자친구한테 화내고 왔는데 어떡해요? 막 이러거든요. 가끔 질염균 중에 검사를 열두 개, 열세 가지 막 이렇게 하거든요. 많게는 스물네 가지, 적게는 뭐 여덟 개 이렇게 검사를 하는데 정상균도 포함이 돼 있어요, 거기에. 일반적인 질염에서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는 균인 거죠. 그냥 세트에 있어서 그래요. 나라에서 정해놓은 수가가 <laughs> 그냥 공짜 검사예요. 그래서 그냥 묶여 있는 거고요. 정말 염증이 심한 사람, 막 골반염이 너무 심하고 내성이 있거나 하신 분들한테만 그런 균들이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검사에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몇 가지 균은 그냥 신경 안 써도 되는 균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균들은 검사에서 양성이 나와도 아, 그냥 나왔나 보다. 걔네는 치료를 안 해도 다음에 검사를 하면 없기도 하고 있기도 하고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그쵸. 너무 과하면 정상균이 죽으니까 걸리는 거고요. 비누로 닦으면 안 돼요. 비누가 염기성이거든요. 비누보다는 산성으로 된 질세정제를 쓰시는 게 좋고, 질세정제 중에서도 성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정상균까지 죽이는 질세정제를 쓰게 되면은 질염에 걸리게 되는 거죠. 딱 성분을 보고 산도를 유지시켜주고 젖산균의 먹이로 이루어진 성분이 있는 세정제를 쓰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. 질정도 보면 항생제나 뭐 항진균제에 섞인 질정들이 있어요. 그런 질정을 자꾸 넣게 되면은 결국은 정상균을 죽여요. 그러면 질염이 오히려 더 걸리게 되는 거죠. 그런 제품들은 정말 질염이 있을 때, 진짜로 상태가 안 좋을 때만 쓰셔야지 질염이 치료가 되고 또 초기에 예방이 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저희도 왁싱을 해요. 저희 병원에서도 왁싱을 하는데 와이퀸 산부인과라고 <laughs> 저는 사실대로 말씀을 드리거든요. 왁싱은 장점이 너무 많아요. 일단 보기 이뻐요. 보기 이쁘고 맨질맨질해서 느낌도 좋아요. 저도 왁싱을 되게 좋아하고 <laughs> 괜찮은데 사실 털이 있는 이유가 균을 막는 거거든요. 균의 배리어인데 얘가 없어졌잖아요. 균이 더 쉽게 들어와요. 염증에 더 잘 걸려요.
왁싱샵에서 홍보할 때 털에 균이 있고 여기서 균이 들어오는데 이거를 제거를 하니까 염증이 예방이 된다라고 홍보를 하는데 사실 그거는 정말 안 씻는 사람 얘기죠. 거의 요즘 매일매일 씻는데 사실 거기에 균이 막 살고 있기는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오히려 방어막이 없어져서 염증은 더 잘 생겨요. 근데 왁싱을 한다고 해서 다 질염에 걸리는 건 아니고 그냥 그럴 수 있다라는 것뿐이고 장단점을 알고 하셔야 되니까. 질이 어둡고 습해서 워낙 균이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거든요. 한번 걔들이 거기서 살게 되면 쉽사리 나가려고 <laughs> 하질 않아요. 잘 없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언제 걸리는지를 좀 보셔야 돼요. 성관계 후에 걸리는지, 생리 끝물마다 좀 냄새가 되게 심해지고 냉이 많은지, 정말 피곤하고 잠 못 자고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걸리는지를 좀 패턴을 봐서 그럴 때마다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면 도움이 되거든요. 그럴 때는 약국에서 파는 질정을 넣으셔도 돼요. 그런 질정을 그럴 때 조금 더 넣는다던가, 정말 뻔한 얘기인데 잘 먹고 잘 쉬고 <laughs> 스트레스 안 받고 이러는 게 모든 병을 예방하는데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긴 해요. 그런데 질염 같은 경우는 거기에 플러스 되는 게 산성인 환경이 깨지는 거. 산부인과 사실 가까운 데가 제일 좋기는 <laughs> 가까운 데 가는 게 가장 편하죠. 왜냐면은 쉽게 보여준 곳이 아니잖아요. 이 사람 저 사람보다는 날 봤던, 내가 계속 좀 갈 수 있고 편한 곳을 정해서 가는 게 좀 좋기는 하죠. 선릉역 육 번 출구에 <laughs> 와이퀸 산부인과라고 <laughs> 저밖에 없어요. 혼자 하고 있어가지고.